짝짝 보글보글 짝짝 지글짝 보글짝 지글보글 짝짝. 이제 일본도 일 가까운 일본부터 가자. 일본부터. 자, 일본 찌개는 어떻게 끓을까? 지그리노 지그리노 보그리노 보그리노. 자, <laughs> 자, 한번 끓여보겠습니다. 지그리노 시작. 지그리노 지그리노 짝짝 보그리노 보그리노 짝짝 지그리노 짝 보그리노 짝 지그리노 보그리노 짝짝. 이제 조금 우리가 좀 우아하게 프랑스로 가봅시다. 프랑스. 프랑스 찌개는 어떻게 끓을까? 자, 지그숑 지그숑 보그숑 보그숑. 예, 한번 프랑스, 우리 프랑스 가서도 굶어 죽으면 안 돼. 한번 지그숑 보그숑 끓여봅시다. 시작. 지그숑 지그숑 짝짝 보그숑 보그숑 짝짝 지그숑 짝 보그숑 짝 지그숑 보그숑 짝짝. 이제 저기 뭐 러시아. 러시아도 한번 가봐야지. 태어났으면. 러시아 찌개는 어떻게 끓을까? 지그시키 지그시키 짝짝 보글시키 보글시키 짝짝. 한번 끓여봅시다. 지글시키 보글시키 시작. 지글시키 지글시키 짝짝 보글시키 보글시키 짝짝 지글시키 짝 보글시키 짝 지글시키 보글시키 짝짝. 아유, 근데 이제 지, 한 바퀴 돌고 집에 올라고 그랬더니 북한 동포들이 걸리네. 북한 동포들이 뭘 먹고 사는가 한번 들여다봐야지. 북한 찌개는 어떻게 끓일까요? 지그리니끼니 지그리니끼니 짝짝 보그리니끼니 보그리니끼니 짝짝. 한번 북한찌개 끓여보겠습니다. 시작. 지그리니끼니 지그리니끼니 짝짝 보그리니끼니 보그리니끼니 짝짝 지그리니끼니 짝 보그리니끼니 짝 지그리니끼니 보그리니끼니 짝짝. 아유, 이제 집에.